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파밍 친구 디톡맨입니다. 아무리 자벨마라고 해도 99렙으로 가는 길은 역시 쉬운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솔로인 95렙 기준 테러존 1시간을 돌았을 때 획득 가능한 경험치는 평균 4%, 성체나 카생과 같은 꿀 떨어지는 테러존에선 그래도 6% 정도 획득할 수 있지만 이상하게 육아대디의 황금 시간대인 10시에서 12시 사이엔 늘 꿀 떨어지는 곳들을 비켜가더라고요. 섭섭하지만 어쩔 수 없죠. 최선을 다해서 파밍하다 보면 leveling도 득템도 따라온다 믿으니까요. 지난 바알런 이후로 고급룬 소식이 끊긴 지 벌써 한 달이 되어갑니다. 이번 파밍에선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지난 12시간의 파밍 일지를 지금같이 확인하시죠. Let's go! 먼저 보실 아이템은 오랜만에 테러존 카생 디아블로가 준 투창 장갑입니다. 투창 2스킬과 20공속은 필수 옵션이고 추가로 마법과 레지스탯의 수준에 따라 시세가 결정되는데요. 이건 말 그대로 내수용 투창 장갑이네요. 부가옵이 많이 아쉬웠습니다. 이어서 카생 도입부에서 오랜만에 유닉 링이 떨어졌어요. 지난 시즌부터 해서 조던링을 직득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게 조던링은 아닐지. 요즘 디아씬에서 득템은 클러에서 많이 이뤄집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눈여겨보셔야 할 옵션은 불사조 일격과 그 시너지 스킬들이죠. 아쉽게도 이런 잡탕 섞어찌개 같은 옵션들은 시세가 형성되지 않아요. 지난번에 먹은 불카링은 백수룬에 판매했습니다.
고맙.
운 좋게도 파밍 중 테러존 성체가 걸리면 숨쉬는 것 빼곤 다 미뤄두고 파밍에 집중합니다. 이번에 떨어진 건 유닉 미르미돈 그리브! 유닉 부츠 중에 드랍률이 가장 낮다는 쉐덴입니다. 그래도 시즌에 하나씩은 꼭 먹고 있는데요. 킥신들의 전통적인 엔드 부츠로 오르뜸시 10베르는 가볍게 넘는 아이템입니다. 수치는 아쉽게도 하급이네요. 가던 길에 매찬도 주었습니다. 지금 시점에선 단일옥보단 두 줄 꽉 채우는 스몰참이 나이스하죠. 오, 바알이 마수와 시대의 왕관을 떨궜네요. 마수는 30방상 아니면 그냥 버려도 되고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시대의 왕관. 일단 시세가 있으려면 무조건 이소켓이어야 하죠. 오르뜸 뜨면 이것도 베르 꽤나. 아!
또 졌어!
테러존 패치 이후 어둠숲도 효율이 나쁘지 않은 장소가 됐습니다. 특히 지하 통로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이번엔 좀 괜찮은 클러를 먹었네요. 요즘 클러의 경우 대부분 모자이크 finishing용 재료가 수요가 많아요. 그래서 불사조 일격 3스킬이 붙으면 시세가 높게 책정됩니다. 아쉽게도 2스킬이지만 시너지 얼칼도 1스킬 붙어있어서 5음룬 정도에 판매해볼게요.
스몰 피참은 아무래도 다른 부가업이 함께 와주길 바라지만 그래도 모아놨다가 묶음 판매하면 수요가 있습니다. 간만에 되담한 증맥지어를 주었네요. 이게 둘 중 하나라도 으뜸이었다면 시세가 좀 있었을 텐데 이렇게 되담한 건 우음눈 정도밖에 안 합니다. 사실 이런 건 놔뒀다가 매수하는 게 딱 맞죠. 이번엔 번레참인데 아쉽게도 힘이 1만 붙었네요. 이게 시세가 들쭉날쭉한데 그래도 이스트룬 이상의 거래는 됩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쓰기 딱 좋죠? 지난번에 먹은 14방상 13내고 3솥 더스크는 백스룬에 판매했습니다.
고마 감사해요.
고급 스래셔. 오에테? 사솥! 아! 아, 진짜 너무 아깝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내구도가 아니라 <laughs> 증댐이었으면, 야, 이거 좋거든. 이 재료 좋거든, 진짜. 아, 이거 너무 아쉽다. 물론 뭐 안 팔리는 건 아닙니다. 이것도 뭐 팔 수는 있어요. 팔 수는 있는데 아쉽다. 베르, 말, 베르, 300 증댐 이상 꾹! 아, 수치 너무 예뻐. 브라보. 멋지다. 멋지다, 통매나. 브라보. 315 증댐 딱 10 빠지네요. 아, 수치도 5단위로 딱 깔끔하게. 그리고 무려 적의 번개 저항이 마이너스 54각이 나왔네요. 와, 이거 굉장한 상급의 무공이 떴네요. 야, 내가 느낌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죠? 오늘은 대리작은 여기까지 하자. 우리 아름다운 퇴장. <laughs> 자, 저번 윈포는 굴룬의 판매 완료.
테러존 고대인의 길에서 오랜만에 빛기둥 이스트룬이네요. 중급룬이라 아쉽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이어서 테러존 얼음 지하실인데요. 여기가 까다로운 게 자폭 잼민이가 나와서 신경 쓰지 않으면 끔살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99렙으로 가는 길에 가장 중요한 건 죽지 않는 거죠. 몸 조심해 주면서. 유닉 에틴 X네요. 오, Ethereal! 오솥만 나와준다면 시세가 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오솥의 증댐도 1 빠지는 준우뜸입니다. 질딘이 사용하는데 구멍이 많다 보니 활용도가 다양합니다. 에테 오솥 준우뜸의 경우 거의 베르룬에 거래되고 있네요. 베르룬은 아니지만 그에 준하는 템으로 대체하면 되죠. 나이스! 이어서 테러존 황무지에서 맥월의 삥참이 나왔습니다. 10맥 76월에 40빙이라면 꽤나 비싸게 거래되는데 아쉬운 수치네요. 그래도 화라마 세팅 시 내수하기엔 적당하니 킵하겠습니다. 오, 오랜만에 Eldritch Orb. 요샌 사신소서가 대세다 보니 예전만 못하지만 그래도 3스킬 20번 피 37 기드참은 이스트룬 2개 판매했습니다. 구독자분 반가웠어요.
고맙다.
번레피참이 아쉬운 수치로 나왔지만 현재 제가 쓰기엔 나쁘지 않아서 바로 교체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카생 테러존. 뭘 못 먹어도 오직 leveling만으로 행복한 파밍 장소입니다. 오랜만에 돌던 중에 불룬이 떨어졌네요. 고급룬은 아니지만 아무것도 못 먹는 것보단 낫죠? 마무리가 깔끔했네요. 네, 이렇게 이번 파밍 과정을 함께 보셨습니다. 바라던 자베르는 출현하지 않았지만 그에 준하는 템들은 꼬박꼬박 먹고 있어서 파밍도 하고 거래도 하면서 즐겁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룬을 구한다면 실내 직작과 함께 용병용 인내 갑옷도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자룬이 나온다면 말이죠. 요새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제 채널은 여러분들 덕분에 무럭무럭 성장하고 있습니다. 늘 감사드리며 오늘은 아들의 멘트로 대신합니다.
현재 구독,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예, 이쁘 티저맨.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디하세요.
잘 가라. 잘 가라. 안녕히.